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민법 및 민사특별법 문제풀이 제삼십육 강 시간으로서 삼백오십일 번부터 삼백육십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삼백오십일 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삼백오십일 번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전 구분 소유자의 특별승계인은, 자, 그러니까 전에 있던 구분 소유자 아파트 한 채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 세대로부터 특별 매수한 자를 생각하면 돼요. 자, 체납된 공용부분 관리비는 물론 그에 대한 연체료도 승계한다. 체납된 공용부분 관리비는 승계합니다. 그러나 연체료는 승계하지 않습니다. 틀렸네요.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재건축 결의에는 구분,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각 오분의 사 이상의 다수에 의한 결의가 필요하다. 예, 직권법 제사십칠 조 이 항에 나와 있습니다. 맞는 지문입니다. 삼. 분양대금을 완납하였음에도 분양자 측의 사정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려받지 못한 수분양자, 즉 분양받은 자들이죠. 관리단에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 자, 대법원 결정입니다. 맞습니다. 오, 사 번. 재건축 결의에 찬성하지 않는 구분 소유자에게 매도 청구권을 행사하기 위한 전제로서의 최고는 반드시 서면으로 해야 된다. 대법원 판례 이천삼 년 판례입니다. 오. 재건축 비용의 분담액 또는 산출 기준을 확정하지 않은 재건축 결의는 무효임이 원칙이다. 역시 이천삼 년 대법원 판례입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은이니까 삼백오십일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오십이 번입니다. 삼백오십이 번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상 명의 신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탈법적인 목적이 없다면 사실혼 배우자 간의 명의 신탁은 허용된다. 사실혼이 아니죠. 실제로 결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혼 배우자 간의 명의 신탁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사실혼 배우자 간의 명의 신탁을 만약에 굳이 하고 싶다면 이때는 실제로 결혼해야 됩니다. 실제로. 그리고 실제로 부부가 돼야 되고, 그 명의신탁은 효력은 사실혼이었을 때는 상관, 그 효력이 없고 실제로 혼인한 때부터 유효하게 되는 겁니다. 자, 기역은 X 틀렸고요. 니은, 이 법에서 허용되는 상호 명의 신탁의 경우 공유물 분할 청구의 소를 제기하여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를 해소할 수 없다. 정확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 공유물 분할 청구를 할 수는 없고 이때는 뭘 해야 되냐면 지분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는 청구를 하면 됩니다. 지분 이전. 다만 공유물 분할 청구는 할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동글뱅이. 디귿. 무효인 명의신탁 약정에 기하여 타인 명의의 등기가 마쳐졌다면 그것은 당연히 불법 원인급여에 해당한다고 보아야 한다. 당연한 건 아니다. 불법 원인급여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이때는 불법 원인, 어, 급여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신탁자가, 명의신탁자가 수탁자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습니다. 원래 자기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X. 다음 리을. 명의수탁자가 제삼자에게 부동산을 처분한 경우 그 제삼자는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이 원칙이다. 맞습니다. 자, X, 기역 X, 니은 O, 디귿 X, 리을 O. 지금 옳은 것을 모두 고르니까 니은하고 리을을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니은하고 리을이 있는 걸 찾으면 사 번에 니은하고 리을이 있으니까 삼백오십이 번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삼 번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동법의 적용 대상이 되는 주거용 건물인지는 공부상 용도 표시만으로 결정된다. 공부상의 용도 표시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용도로 결정이 됩니다. 이건 틀렸습니다. 두 번째, 대지에 관한 저당권 설정 후, 자, 대지에 관한 저당권이 먼저 설정되었고 나중에 지상 건물이 신축됐습니다. 이런 경우 소액 임차인은 대지의 매각대금에서 우선 변제받을 수 있다. 자, 이 소액 임차인은 어디까지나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소액 임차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지의 저당권 설정되고 나중에 건물이 신축됐기 때문에 대지의 매각대금에서는 우선 변제받을 수 없습니다. 우선 변제받기 위해서는 그 저당권이 설정될 당시에, 저당권 설정 당시에, 대지에 대한 저당권 설정 당시에 건물이 있으면 소액임차인도 우선 변제 받지만 지금은 제 대지에 대해서 저당권 설정될 때는 건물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법원 판례로 결정된 상황입니다. 삼 번 주택에 대항력 있는 임차권이 존재함을 알지 못하고 이를 매수한 자는 이로 인하여 계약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 한하여 매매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렇죠. 매도인의 담보 책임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도인이, 임대인이 알려줬어야죠. 매도인이 이걸 이러한 사항이라는 걸. 사 번 임차주택의 경매 시 동법상의 대항 요건만 갖춘 임차인이 매각대금에서 저당권자 기타 채권자보다 보증금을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경우는 없다. 아, 있죠. 왜 없어요? 자, 대항 요건만 갖춘 임차인이라 하더라도 물론 어, 확정일자를 안 받았기 때문에 배당을 받을 권리는 없습니다. 원칙적으로는. 그러나 최우선 변제금이라고 있죠. 최우선 변제금은 저당권자나 기타 채권자보다도 우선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즉 이 임차인이 일정 요건을 갖춘 소액 임차인인 경우에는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틀렸네요, 지문이. 오. 임차인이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의 확정 판결에 기하여, 뭔 소리냐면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 끝에서 돈 달라고 보증금 반, 달라고 반환했는데, 요청했는데 임대인이 돈 없다고 배째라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보증금을 반환해 주십시오라고 소송을 건 거예요, 법원에. 그래서 확정 판결 이겼죠. 당연히 보증금 받을 수 있죠. 기간이 다 있으니까. 확정 판결에 기하여 임차주택 이 판결문에 기하여 강제경매를 신청한 겁니다. 그 경우 집행 시기를 위해서는 보통 일반적으로 반대 의무의 이행 제공을 해야 되는데, 반대 의무의 이행 제공은 집을 살던 집에 나와야 되니까 어, 그런 경우를 보호하기 위해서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뭐라고 그래요? 반대 의무의 이행 제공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규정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반대 의무의 이행 제공을 해야 한다라고 됐으니까 틀렸죠, 이 지문이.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이니까 삼백오십삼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오십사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사 번 을은 갑 소유의 주택을, 그러니까 갑이 임대인이고 을이 임차인입니다. 보증금 일억 원에 임차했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번 을은 갑이 보증금을 반환할 때까지 그 건물에 대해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으나 동시 이행의 항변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그렇죠. 보증금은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보증금 갖고는. 왜? 그 건물을 지을 때 이 보증금이 도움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동시이행의 항변권, 그렇죠. 동시이행의 항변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맞았네요. 어? 옳은 것 맞았네? 그러면 답이 일 번으로 다 표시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나 나머지 문제들도 우리는 실전에 대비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이 번 임대차가 해지된 후에도 정당한 이유 없이, 자, 임대차 해지된 후 정당한 이유 없이 불법행위죠. 을이 건물을 점유하면서 건물의 비용을 지출한 경우 을은 비용 상환에 관해 유치권이 인정된다. 물론 건물의 비용을 지출했으니까 비용 상환에 관한 유치권이 인정되지만 지금 유치권에서 제일 중요한 불법행위는 인정이 안 됩니다. 근데 해지된 후 정당한 이유 없이 점유했으니까 불법행위니까 유치권 인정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틀렸죠. 삼. 을이 임대차 종료 시에 주택을 원상복구하기로 약정한 경우 이는 강행격규에 위반한 약정이므로 아니죠. 임의규정이니까 이런 규정 없습니다. 원상복구하기로 했으면 원상복구하면 됩니다.
관행법규 위반한 게 아닙니다. 지금 주택에 지출한 비용의 상한에 관하여 을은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 없죠. 그냥 원상복구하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틀렸죠. 사. 임대차 계약이 묵시적으로 갱신되면 갑은 언제든지 계약 해지를 통보할 수 있다. 자, 이 갑이 임차인이라면 가능하고 임대인이라면 못합니다. 묵시적으로 갱신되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이 년 동안 그냥 자동으로 연장이 되는 겁니다. 자, 갑이 임대인인가요? 임차인인가요? 을은 갑 소유의 주택을, 아, 임대인이네요. 그러니까 임대인은 언제든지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없답니다. 틀렸죠. 오 번 갑으로부터 소유권을 양도받은 병의 인도 청구에 대하여. 자, 갑으로부터 소유권을 양도받을 수 있죠. 왜? 임대인이 집 팔 수 있는 겁니다. 을은 갑의 배신행위로, 무슨 배신행위야? 배신행위 아닙니다. 자기 집 자기가 파는데 뭔 상관이에요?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손해배상 채권을 가지고 유치권을 가서 없습니다. 그냥 자, 자기가 그 대항력이 있으면 그냥 주장을 하면 됩니다. 그, 그 새로운 임대인에게 그 자기의 임대차를 주장하면 되는 거고, 대항력이 없다면 그 임차권은 채권이기 때문에 등기해야 대항할 수 있기 때문에 배신행위로 인한 채무불이행이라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다 엑스구 하나만 오 삼백오십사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백오십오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오 번 주택임대차 계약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갑 소유의 주택을 을이 임차하면서, 자, 갑 소유 주택 임대인, 을이 임차, 임차인 이렇게 표시하면 편합니다. 존속기간을 일 년으로 한 경우 임차인 을은 갑에게 주택자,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이 년의 기간을 주장할 수 있다. 그렇죠. 을은 일 년을 주장할 수도 있고 이 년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갑은 일 년을 주장을 해봐야 을이 no하면 끝입니다. 정확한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주보법 제사 조에 나오죠. 이 번 갑이 을에게 대여한 금전채권을 변제받지 못하자 이를 임대차 보증금으로 전환하여 을 소유의 아파트에 대하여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자, 을 소유 아파트에 대해서 갑이 임대차, 자, 임차인이 됐다는 얘기예요. 주택인도 및 주민등록을 마쳤다면 임대차 계약을 통정 허위 표시로 볼 수 없는 바 갑의 임차권은 제삼자의 대항력이 있다. 그렇죠. 돈 받을 거를 보증금으로 하고 임대차 계약한 것도 유효합니다. 거기다가 주택인도하고 주민등록 마쳤다면 대항력이 인정됩니다. 이거는 대법원 판례, 이천이 년 대법원 판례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삼 번 주민등록이 직권말소된 후, 자, 주민등록이 지금 직권말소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임차인 갑이 주민등록법 소정의 이 절차에 의하여 말소된 주민등록을 회복한 것이 아니라면 직권말소 후 재등록이 이루어지기 이전에 이하 관계를 맺은 선의의 제삼자 을에 대하여 갑은 임차권으로 대항할 수 없다. 그렇죠. 이루, 재등록 이루어지기 전에 선의의 제삼자니까 대항할 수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역시 어, 대법원 판례로서 인정이 되고 이천이 년 대법원 판례입니다. 사 번 임차인 갑이, 자, 갑이 이번에 임차인입니다. 임대인의 승낙을 받아 을에게 임대주택을 전대한 경우, 자, 을이 전대인입니다. 갑이 전차인이죠. 갑이 임대주택에 거주하지 않고 자신의 주민등록을 이전하지 않았더라도 전차인 을이 주택을 인도받아, 자, 이번에 전차인 을이 주택을 인도받아 전차인 자신의 주민등록을 하여야 갑은 제삼자에 대하여 대항력을 갖는다. 자, 역시 대법원 판례 구십사 년도 대법원 판례입니다. 즉, 갑이 대항력 갖려면 전차인 을이 주민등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오, 사의 경우, 자, 갑이 임차인이고 을이 전차인이에요. 전차인 을이 주택을 인도받았으나 을의 이름으로 주민등록을 이전하지 않았더라도 갑의 이름으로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면 을은 제삼자에 대하여 대항력을 갖는다. 대항력 못, 산, 못 가집니다. 현재 이 주거지에 거주하고 있는 임, 전차인의 이름으로 주민등록을 해야만 대항력을 갖는 겁니다. 이천일 년 대법원 판례입니다. 틀렸네요. 다 오고 하나만 X. 자, 그러니까 틀린 걸 고르니까 삼백오십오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오십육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육 번 다음 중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대항력 발생 요건인 주민등록이 유효한 공시방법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자, 주민등록이 되고 주택을 인도받으면 대항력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날 주민등록 다음날 영 시부터. 자, 이 경우에 이제 대항력이 그 상실되는 경우는 어떤데, 일시 다른 곳으로 이전하면 대항력이 상실합니다. 다만 임차인의 배우자나 자녀 등 가족들이 주민등록을 하는 경우에는 대항력을 인정해 줍니다. 또한 주민등록이 공부상에 표시하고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대항력을 취득하지 못하고, 다가구 주택은 지번만 기재해도 되지만 다세대 주택은 지번과 동호수 다 기재해야 됩니다. 자, 그런 걸 염두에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다가구용 단독. 자, 다가구 주택을 말하죠. 다가구 단독주택 일부나 전부를 임차하여 전입신고를 하는 경우 지번만 기재하고, 자, 그럼 된 겁니다. 지번만 기재해도 건물 거주자의 편의상 구분하여 놓은 호수까지 기재하지 않은 경우 대항력 인정이 됩니다. 주민은 유효합니다. 이 다가구, 자, 다가구 주택입니다. 단독주택의 임차인이 건물, 같은 건물 내에서 이사를 하면서 호수를 변경한 전입신고를 다시 한 경우에, 다시 시자입니다. 다시 한 경우에 원래의 전입신고 역시 유효합니다. 삼. 다가구용 단독주택. 자, 다가구죠.
단독주택의 임차인이 건물의 소유자나 거주자 등이 부르는 대로 지층 일 호를 일 층 일 호로 잘못 알고 이에 따라 전입신고를 일 층 일 호로 한 경우 상관없습니다. 지번만 제대로 기재하면 상관이 없습니다. 사. 전출신고는 이백에, 이백육십에 삼으로 했는데 전입신고를 착오로 이백육십에 삼으로 하고 담당 공무원이 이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주민등록에 등재된 경우, 자, 전출 이백육십에 삼으로 했는데 전입을 착오로 했어요. 주민, 저기, 담당 공무원이. 자, 이런 경우에는 좀 억울하긴 하지만 그 주민등록이 공부상에 표시하고 일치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대항력을 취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건 대항력 취득 못합니다. 유효하지가 않은 주민등록이 된 공시방법이 되죠. 어, 임차인 본인이 아닌 배우자, 자녀 등 가족의 주민등록 역시 유효한 주민등록이 됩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보기 어려운 것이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오십칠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회사 명의로 보존된 X주택. 자, 지금 현재 전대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임차한 갑, 자, 임차인이죠. 임대차 기간 만료 시 X주택을 분양받기로 되어 있음. 그로부터 X주택을 임차, 전대차한 을, 자, 을은 전대차한 사람이다. 입주를 마치고 이천오 년 일월 십이일 전입신고를 마쳤다. 그 후 갑은 임차인 갑이죠. 이천오 년 십이월 십일일 갑이 이천오 년 십일월 십일일 X주택을 분양받아 이천육 년 삼월 이십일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다. 자, 갑이 소유권 이전 등기 마친 날은 이천육 년 삼월 이십일입니다. 같은 날 병에게 저당권을 설정해 주었다. 그 후 병이 신청한 경매 절차에서 정이 X주택을 매수해 이천칠 년 시월 이일 매각대금을 모두 납부했다. 자, 을, 전차인 을이, 을이 임차권의 대항력을 취득한 시기는 언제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만약에 전대차 기간 만료 시 X주택을 분양하고 되어 있고 전대가 금지된다는 이 규정이 없으면, 이 규정이 없으면 전차인은, 전차인은 그 이천오 년 일월 십이일 전입신고 마치면 그 다음날부터, 그 다음날부터 그 대항력을 취득합니다. 따라서 전대가 금지된다는 규정이 없으면 요것이 정답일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대가 금지됐으니까 언제가 유효하냐면 바로 전, 임차인 갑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맡아 주인이 됐던 시점, 바로 이천육 년 삼월 이십일 갑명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는 즉시, 왜 이미 쭉 살고 있었으니까, 주민등록이 돼서 살고 있었으니까 요때가 되는 것입니다. 그걸 꼭 주의해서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천육 년 삼월 이십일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된 즉시.
나머지는 다 헷갈리라고 해놓은 겁니다. 자, 삼백오십팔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은 을의, 을 소유의 주택을 임차했다. 자, 을 소유의 주택이니까 을이 임대인, 갑은 임차인이 되는 겁니다. 다음 중 틀린 것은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 갑의 배우자나 자녀의 주민등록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요건인 주민등록에 해야 한다. 맞고요. 가족들의 주민등록도 주민등록이 됩니다. 이. 갑의 의사와 무관하게 갑의 주민등록이 행정기관에 의해 직권 말소된 경우 임차권은 대항력을 상실함이 원칙이다. 아, 이게 공고상의 표시하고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상실함이 원칙입니다. 왜? 제삼자가 그 공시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맞습니다. 좀 억울한 면은 있지만. 삼. 대항력 있는 임대차가, 자, 대항력 있는 임대차가, 자, 갑이 임차인인데 이게 종료됐어요. 종료된 후 임차주택이 양도되면 양수인이 을의 지위를 당연히 승계함으로, 자, 을의 대, 임대인이죠. 을의, 양수인이 임대인의 지위를 당연히 승계함으로 갑의 을에 대한, 즉, 어, 보증금 반환 채권이 존속할 여지가 없다. 즉, 임차인이 원래 임대인에 대한 보증금 반환 채권이 없어진다는 얘기인데 과연 그럴까요? 아니죠. 지금은 임, 대항력 있는 임대차가 종료된 후기 때문에 불안하다면 임차인이 그 임대인의 지위승계를 원하지 않으면 그 임차주택의 양도 사실을 안 때부터 상당한 기간 내에 이의를 제기하면 됩니다. 그러면 승계되는 임대차 관계의 구속으로도 벗어날 수 있고, 따라서 그 임차인은 원래 있던 임대인에게 보증금 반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존속할 여지가 없다? 틀렸죠. 그러니 X입니다. 사. 갑이 임차주택에 실제 거주하지 않는 경우 갑과의 점유 매개 관계에 기하여 그 주택에 실제 거주하는 자가 자신의 주민등록을 마친 때에는 어, 갑이 대항력을 취득할 수 있다. 그렇죠. 갑이 대항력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오타가 났네요. 오. 만일 을 소유 주택에 이미 병의 저당권이 설정되었다면 갑은 대항력을 갖췄더라도 병의 담보권 실행으로 임차주택을 취득한 자에 대하여 임차권을 주장할 수 없다. 담보권 실행과 경매로 넘어간 거예요. 경매로. 그런데 지금 을 소유 주택에 이미 병의 저당권이 우선, 병의 저당권이 선순위고 병의 저당권으로 경매에 넘어갔으면 그 대항력을 갖추었다 하더라도 후순위자입니다. 후순위 주택 임차권은 아, 선순위가 아니기 때문에 다 말소가 돼요. 따라서 임차주택을 취득한 자, 즉 경매에서 경락받은 자에게 임차권을 주장할 수 없다. 맞는 지문이 됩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은이니까 삼백오십팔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오십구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구 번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 및 우선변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확정일자를 입주 및 주민등록 이전에 갖춘 경우 우선 변제자 효력은 대항력과 마찬가지로 인도와 주민등록 다음날을 기준으로 발생한다. 맞습니다. 확정일자 날짜하고 주민등록 인도, 주민등록 익일이기 때문에 이게 공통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 경매신청 등기 전에 동법 소정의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은 소액보증금 중 일정액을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하여 변제. 즉 소액보증, 소액임차인의 경우는 최우선 변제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다른 담보물자 우선하여 그 일정액 최우선 변제금을 말합니다. 맞습니다. 삼 번 대항력을 갖춘 임차주택의 양수인이 임대차가 종료한 상태에서 임대인의 진기를 승계한 것에 대하여 임차인이 이의를 제기하는 경우, 임차인이 이의를 제기한 경우 양도인의 임차인에 대한 보증금 반환 채무는 소멸하지 않습니다. 자, 이건 대법원 판례로 인정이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예를 들어서 갑이라는 임대인이 있고 을이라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를 했습니다. 자, 임대를 했어요. 임대인, 임차인입니다. 그런데 대항력이 다 했는데 갑이 병에게 그 주택을 양도한 겁니다. 자, 이 경우에 을이 갑에 대해서 원래 가만히 있으면 이제 병, 임, 대항력이 있는 상태에서는 병에게 임대차 관계를 주장하면 그뿐입니다. 됩니다. 유효합니다. 그런데 임대차 관계가 지금 종료했잖아요. 종료한 상태에서 이사를 간다든가 할 수도 있으니까 나는 이거에 대해서 이의 제기합니다. 당신이 내가 임대할 때 주인이니까 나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십시오 라고 주장을 하면 이 갑 임대인은 보증금 반환 채무가 소멸하지 않고 유효하게 돈을 돌려줘야 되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삼 번이. 근데 소멸한다가 아니라 소멸하지 않는다입니다. 틀렸고요. 사 번 임차주택의 경매 또는 공매 시 임차인이 환가 대금으로부터 환가 그 집이 경매 또는 공매에서 팔렸다는 얘기입니다. 돈이 된다는 얘기죠. 환가 대금으로부터 보증금을 수령하기 위해서는 임차주택을 양수인, 즉 경락받거나 공매에서 낙찰받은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인도하여야 한다. 그래야 보증금 돌려받는 겁니다. 맞습니다. 어, 임차인의 소액 보증금 중 일정액의 반환 청구권은 조세에 우선한다. 그렇죠. 이게 최우선 변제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소액 보증 일정액은 조세에 우선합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그래서 틀린 것은 삼백오십구 번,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육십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임차인이 사망한 경우 사망 당시 상속권자가 그 주택에서 가정공동생활을 하고 있지 아니한 때에는 그 주택에서 가정공동생활을 하던 사실상의 혼인관계에 있는 자와 사촌이 아니라 이촌이죠. 이촌. 이촌 이내의 친족은 공동으로 임차인의 권리와 의무를 승계한다고는 틀렸네요. 두 번째, 임대인과 일 년의 존속기간으로 임대차 계약을 맺은 임차인은 임대차의 존속기간을 이 년으로 주장할 수도 있고 약정대로 일 년으로 주장할 수 있다. 누가? 임차인이에요. 임차인. 임차인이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임대인은 그렇게 못합니다. 사. 임차권 등기 명령을 기각하는 결정에 대하여 임차인은 항고할 수 있다. 그렇죠. 사. 임차 목적물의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때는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이 되지 않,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맞습니다. 이게 주거용 건물을 일부 개조해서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받지만 그 비주거용 건물의 일부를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지문을 가만히 보면 임대차 목적물의 일부라고만 나오지 이게 주거용인지 비주거용인지 안 나오니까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 이 문장은 맞는 게 됩니다. 오 번 보증금 반환 채무에 기하여 임차인이 우선 변제를 받을 권능을 가지는 경우에 이는 임대차 목적물의 주택뿐만 아니라 그 대지의 환가 대금에 대해도 마찬가지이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 주택의 저당권 설정이 될 당시에 그 대지하고 건물이 같이 있는 경우에 됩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자, 그래서 삼백육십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민법 및 민사특별법 문제풀이 삼십육 강 시간이었고 삼백오십일 번부터 삼백육십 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오늘도 문제 푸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